메인보드 비육백오십 엠 K CPU, 구천육백 X GPU, 칠천칠백 엑스티 서른두 RAM 전원 켰을 때 아무 화면도 들어오지 않습니다. 구천 번대 씨피유는 BIOS 업데이트를 해야 한다는 글을 확인했으며 BIOS 업데이트를 Q-Flash 기능을 통해 진행하고 싶은데 어떤 파일을 유에스비에 옮겨 담아야 하는지. 사용하고 계신 기가바이트 비육백오십 엠 K 메인보드는 구천 번대 라이젠 씨피유의 구천육백 엑스를 사용하려면 BIOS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. 다행히도 Q-Flash 기능을 사용하면 CPU 없이도 BIOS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. BIOS 업데이트 파일 준비 방법. 기가바이트 공식 사이트 접속. 아래 링크에서 최신 BIOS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. 기가바이트 비육백오십 엠 K 지원 페이지. 최신 BIOS 버전 다운로드. 가장 최신 버전의 BIOS 파일 예 비육백오십 엠 K, F 오 비육백오십 엠 K, 비아이엔을 다운로드합니다. USB 포맷 및 파일 저장. 삼십이 지비 이하의 에프에이티 삼십이 포맷된 유에스비를 준비합니다. 다운로드한 파일의 압축을 풀고 BIOS 파일의 비육백오십 엠 K, 에프엑스 또는 비육백오십 엠 K, 비아이엔을 USB 루트 디렉토리에 저장합니다. 파일명을 기가바이트 비아이엔으로 변경합니다. Q-Flash Plus 기능을 사용하려면 필수. Q-Flash Plus로 BIOS 업데이트 방법. 컴퓨터 전원 OFF 후 씨피유와 램을 제거하지 않아도 됨. 유에스비를 메인보드 후면 Q-Flash Plus 전용 포트에 삽입. 전원 공급 이십사 핀, 팔 핀 연결 필수 후 전원 스위치 켜기. Q-Flash Plus 버튼을 눌러 BIOS 업데이트 시작. 엘이디가 깜빡이다가 꺼지면 업데이트 완료. 약 오백십 분 소요. 재부팅 후 BIOS 설정 확인 및 정상 작동 여부 확인.